안녕하세요, 소심한 취미입니다. 오늘은 반다이 프라모델 신제품 기동전사 건담 수성의 마녀 풀메카닉스 백분의 일 건담 에어리얼 조립해보겠습니다. 국내 발매일 이천이십삼 년 사월 이십구일 토요일이었고 발매 정가는 사만 오천육백 원입니다. 박스 패키지 아트 보시면 에어리얼의 모습이 나와 있는데 이 HG 제품의 패키지 아트하고는 예, 디자인이 사뭇 다른 느낌인 것 같습니다. 어, 특이하게 이 박스 옆면에 에어리얼의 모습뿐만이 아니라 이 파일럿인 슬레타 머큐리의 모습도 나와 있습니다. 예, 박스 옆면 보시면 수성의 마녀 weapon display base로 전시한 모습이죠. 어, 역시 두 세트가 필요하다는 이런 내용이 있습니다. 빔 라이플을 백팩에 수납한 모습, 그리고 각 부위의 이런 확대한 모습들, 에어리얼 특유의 이 무릎 앉아 자세도 나와 있고요. 빔 라이플 이펙트도 상당히 거대해진 이런 느낌입니다. 비트온 폼 형태의 에어리얼의 모습도 멋지게 나와 있고요. 어, 옆에 가조립된 이런 장례인데 예, 실도 붙여진 이런 모습 같습니다. 예, 반대편 박스 옆면에는 완성된 이 제품의 확대한 이런 버스트 샷 모습, in-mold 성형 대신 이 내부에 코팅 파츠를 썼다고 하는데 상당히 멋지게 나와 있는 것 같습니다. 옆에 완성된 모습의 전면, 후면 모습도 나와 있고 기믹 포인트라고 어, 따로 이렇게 강조를 해놓은 이런 모습들도 보입니다. 클리어 부품 위에 실을 붙여놓은 이런 모습인데 예, 한층 더 입체감이 살아있는 것 같고요. 가동성이 뛰어나다는 점을 보여주는 이런 이미지들도 나와 있습니다. 열한 개의 이 비트 슬레이브의 모습과 비트온 폼 형태의 모습도 나와 있습니다. 다행히 이 제품은 손 파츠가 세 가지 형태로 제공되는 것 같습니다. 이제 박스를 뜯어보겠습니다. 이 열두 장의 러너로 구성되어 있고요. 이 멀티 컬러인 A 러너부터 돋보이는데 이 블루 컬러의 부품들 위주로 clear gray, yellow, green 등등 이 다양한 컬러의 부품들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흰색 외장장갑 러너 세 장하고 관절과 내부 프레임을 표현하는 러너들, 이 색분할을 위한 부품들도 들어있습니다. 이 에프 쓰리 러너가 건드폼에서 이 쉘 유닛을 표현하는 이런 in-mold 성형 파츠 대신 들어간 부품 같은데, 예, 앞에는 이 레드 맥기로 코팅되어 있고, 예, 뒤에는 또 이렇게 예, 코팅이 안 되어 있는, 코팅을 하다만 원가 절감의 이런 모습이 보인달까요?
이 RG 제품군에 들어있는 realistic 데칼 같은 실도 들어있는데 어, 붙이는 양이 상당히 많은 것 같습니다. 네, 설명서 전면에는 박스 아트하고 동일하게 이 에어리얼의 모습이 나와 있고요. 설명서 내부에는 각 파츠를 만드는 이런 목차하고 예, 조립하는 설명 부분이 나와 있습니다. 무장도 만들고 미스톤 폼도 만들고 예, 실 붙이는 전체적인 설명서도 나와 있습니다. 설명서 뒷면에는 어, 컬러 가이드하고 에어리얼의 설정, 파일럿인 슬레타 머큐리의 설정, 완성된 에어리얼의 모습이 역시 나와 있습니다. 이제 조립해 보겠습니다. 조립하기 전에 건담 마커 흘려넣는 먹선 그레이로 먹선 작업을 먼저 해주겠습니다. 먹선 넣는 포인트가 어, 제법 많은 것 같습니다. 어, 시간은 한 삼, 사십 분 정도 소요된 것 같습니다. 예, 보통 건프라 조립할 때 머리부터 조립을 했었는데 이 제품은 특이하게 팔부터 조립을 하게 됩니다. 확실히 이 백사십사분의 일 스케일 제품을 만들다가 백분의 일 스케일 제품을 만드니까 부품 분할이 세밀해도 이 부품 자체가 큼지막해가지고 만들기 좀 수월한 이런 느낌인 것 같습니다. 이 HG 에어리얼에서 스케일만 커진 구조는 아니기 때문에 HG 에어리얼 만들 때보다는 확실히 개선된 이런 느낌이긴 합니다. 손 파츠 같은 경우는 엄지손가락만 가동 부위고 이 나머지 손가락은 교체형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팔 하나가 완성되었고요. 어, 양팔은 대칭이기 때문에 손 파츠 방향의 조립 외에 차이점은 없습니다. 네, 이 몸통 파츠 조립할 차례인데 확실히 스케일이 커진 만큼 부품이 커져서 조립하기 수월하다는 게 여기서도 느껴집니다. 어깨에 연결하는 관절 부위도 상당히 뻑뻑한 부분이 참 마음에 듭니다. 색분할도 부품 분할로 잘 되어 있고요. 쉘 유닛은 레드 맥기 부품 위에 클리어 부품을 덮게 되어 있습니다. 조립이 간단한 것 같으면서도 예, 확실히 부품 분할이 예, 잘 되어 있습니다. 백팩도 부품 분할 및 빔 샤벨 가동 부위, 어, 쉘 유닛 구현까지 잘 구성되어 있습니다. 예, 헤드 파츠를 상당히 늦게 조립하게 되는데요. 눈 부분, twin eye 부분도 스티커 없이 부품 분할로만 구성되어 있고 맥기 코팅 부품도 사용하면서 이 헐거운 부분 없이 어, 상당히 고품질의 부품 분할로 설계된 것 같습니다. 네, 발 파츠도 관절 및 색 분할이 잘 이루어져 있습니다. HG 제품들 때문에 C형 관절이 상당히 익숙해졌는데 어, 이 제품은 평범한 축 관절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네, 다리 관절 부위도 상당히 뻑뻑해 보이고요. 이 쉘 유닛 코팅 파츠로 구성된 부분이 확실히 이 in-mold 성형 파츠보다 더 자연스러워 보이는 것 같습니다. 다리 파츠의 슬라이딩 관절 연동 기믹이 적용되어 있는 관계로 다른 부위에 비해서 조립 방식이 좀 살짝 번거롭긴 한데 조립하는 손맛 자체도 어, 확실히 보장됩니다. 다리 파츠도 부품 분할이 잘 되어 있고 특히 관절 부위가 튼튼한 것 같습니다.
양쪽 다리는 대칭이라 조립 시 차이점은 없었습니다. 예, 허리 파츠에 사이드 스커트가 가동되는 기믹이 있고 고관절도 슬라이드 되는 기믹이 보이고요. 역시나 부품 분할 또한 잘 되어 있습니다. 전면 스커트는 각각 가동이 되도록 구성되어 있습니다. 예, 기존의 HG 에어리얼 같은 경우는 비트 stave 쪽 색분할이 스티커로 구성되어 있던 반면에 이 풀메카닉스 제품은 부품 분할로 모두 구현이 되어 있습니다. 준 엠지급에 가까울 정도로 디테일한 부분까지 부품 분할이 돼가지고 본체 만들 때보다 더 놀랐습니다. 네, 조립이 끝난 비트 stave들을 조합해서 에스커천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이렇게 에스커천 형태의 완성입니다. 마지막으로 빔 라이플 조립할 차례인데 부품 세 개로 구성되어 있어가지고 약간 허무한 느낌이 있었습니다. 네, 이제 모든 부품 조립이 끝났고요. 에어리얼 본체를 결합시켜 보겠습니다. 어, 이렇게 완성되었고요. 이제 완성 리뷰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네, 이렇게 기동전사 건담 수성의 마녀 신제품 풀 메카닉스 건담 에어리얼 조립해봤습니다. 보시는 상태는 가조립 먹선으로만 완성된 상태이고요. 이 상태만으로도 상당히 깔끔하게 완성이 됩니다만 그래도 동봉된 테트론 실을 붙여서 최종 완성해 보겠습니다. 예, 보통 습식이나 건식 데칼이 보기에는 깔끔해 보이기는 하는데 <laughs> 저는 붙이는 게 좀 번거로운 점도 있고 개인적으로 이 완성도에 대한 눈높이를 좀 낮추면 이렇게 기본적으로 제공되는 실 붙여주는 것만으로도 저 같은 경우는 확실히 만족도가 좀 높아지는 느낌이 있습니다. 매뉴얼상으로 붙이는 실은 다 붙여졌고요. 남은 실은 개인 취향에 따라 추가로 붙여주면 된다고 합니다. 어, 대부분 여분용 실이 있지만 특정 실은 개수가 딱 맞아 떨어지니까 참고하셔야 되겠습니다. 네, 이번은 진짜로 풀 메카닉스 건담 에어리얼 완성입니다. 이 가조립, 먹선, 동봉된 스티커를 이용해서 완성을 해봤습니다. 네, 목 부분은 머리 연결 부위와 가슴 연결 부위가 이중으로 움직이는 구조로 되어 있어서 가동 범위가 넓습니다. 좌우로 갸우뚱거리는 이런 움직임도 가능하고요. 걸리는 부분이 없어서 회전도 자유롭습니다. 네, 어깨 관절은 앞뒤로도 움직일 수 있고 어깨 장갑만 별도로 이렇게 가동되는 기믹이 있습니다. 어깨 장갑에 걸려서 팔을 올리는 부분은 한계가 있지만 겨드랑이 쪽에 이 내부 관절 프레임을 구현해 놓은 이런 모습도 참 보기 좋은 것 같습니다. 어깨 장갑에 별도로 움직이는 장갑 기믹이 또 있고요. 팔 접는 부분은 무난한 각도로 접힙니다. 허리 파츠는 연장 기믹이 있어서 어, 위아래로 늘릴 수 있는데요. 덕분에 앞뒤로 접고 펴는 부분도 가동 범위가 상당히 넓어진 것 같습니다. 허리가 얇아서 비트는 것뿐만이 아니라 회전하는데도 아무 문제가 없습니다.
사이드 스커트 가동 범위는 거의 무의미하다고 볼 수 있고요. 전면 스커트의 움직이는 범위가 크긴 하지만 스커트 부품 자체가 얇게 나와서 다리 움직이는데 지장이 되는 부분은 없습니다. 예, 다리를 벌리는 부분은 백팔십 도 확실히 가능하고요. 안쪽 바깥쪽으로 고관절을 움직일 수도 있습니다. 보시다시피 고관절 슬라이드 기믹이 있기 때문에 예, 앞뒤로 움직여서 원하는 포즈를 만들어주는 데 도움이 되고요. 무릎 관절을 접을 때 연동되는 이 슬라이드 기믹이 있습니다. 내부 부품이 연동돼서 보이는 부분이 상당히 훌륭한 것 같고요. 다리 접는 각도 자체는 허용되는 범위 안에 딱 맞아 떨어지게 최대한 접을 수 있습니다. 발목 커버 장갑은 볼관절로 연결되어 있어서 나름 조절이 가능하고요. 발바닥 부품도 앞뒤 부품이 연동되어서 회전이 가능하고 이 발등 부분이 이중으로 상당히 크게 접히는 기믹이 있습니다. 발목 자체를 앞뒤로도 제법 많이 접을 수 있습니다. 네, 에어리얼 하단에 디스플레이 베이스와 연결할 수 있는 홈이 커버형 장갑에 숨겨져 있습니다. 동봉되어 있는 조인트 부품이 있고요. 이 부품을 하단에 끼우고 별매인 액션 베이스와 결합하면 되는데 아, 이 부분도 고정성이 뛰어난 편은 아니라 좀 아쉽습니다. 네, 동봉되어 있는 무장인 빔 라이플입니다. 교체형 손 파츠와 조합하여서 장착할 수 있는데 흔히 볼 수 있는 이 고정형 돌기가 없기 때문에 고정성이 뛰어난 편은 아닙니다. 빔 라이플용 이펙트 파츠가 같이 들어있기 때문에 이 포신에 결합하면 더 화려한 포즈를 만들어줄 수도 있습니다. 비트 stave를 결합하는 기믹도 있고요. 동봉되어 있는 조인트 부품을 이용해서 에어리얼의 백팩에 빔 라이플을 거치하는 기믹도 이 HG 에어리얼과 동일합니다. 백팩에 빔 샤벨 연결하는 부위가 크게 움직이는 이런 기믹이 있고요. 빔 샤벨은 바로 백팩에서 뽑아서 동봉되어 있는 이펙트와 결합시켜 사용할 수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교체형 주먹손과 조립하여 장착해 줄 수 있는데 역시 이 부분도 고정형 돌기가 없어서 고정성이 좀 아쉬운 부분입니다. 네, 동봉되어 있는 교체형 손 파츠인 주먹손 파츠 한 세트가 있고요. 무기 잡는 손 파츠 한 세트, 편손 파츠는 왼손만 들어있고 라이플 손 파츠는 오른손만 들어있습니다. 비트 stave 열한 개로 조합된 쉴드 형태인 escutcheon입니다. 앞서 말씀드린 대로 이 쉴드 하단의 비트 stave를 슬라이딩하고 양쪽으로 벌릴 수 있는 이런 기믹이 있고요. 다음 진행을 위해 비트 stave 열한 개를 각각 분리해 보겠습니다. 네, HG 에어리얼과 마찬가지로 베이스 부품이 남고요. 나머지 부품들도 분리를 해주면 열한 개의 비트 stave의 모습을 각각 보실 수 있습니다. 네, 별매인 수성의 마녀 weapon display base와 연결해 줄 수도 있는데요. 이 비트 stave 한 쌍은 연결 파츠를 별도로 풀 메카닉스 에어리얼에서 제공을 해주고 있습니다. 매뉴얼에 나온 대로 이 weapon display base와 연결해주면 됩니다. 가장 중요한 점, 모든 비트 stave를 전시하려면 weapon display base는 두 세트가 필요하다는 점. 이런 모습으로 조합하여 전시를 해줄 수 있습니다.
이번엔 비트원 폼 형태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확실히 HG 에어리얼보다 고정성이 향상된 느낌이고요. 허리 뒤에 장착하는 비트 스테이브 세트는 위아래로 가동이 가능합니다. 이렇게 비트원 폼 형태 완성입니다. 왼쪽이 풀 메카닉스 백분의 일 에어리얼 건담이고 오른쪽이 HG 백사십사분의 일 스케일 에어리얼입니다. HG 자체도 잘 나온 제품이라서 쉘 유닛하고 비트 스테이브 제외하고는 본체 자체는 부품 분할도 잘 되어 있는 편이고요. 무장 구성이나 기믹도 똑같은데 예, 다만 고정성은 이 풀 메카닉스가 확연히 뛰어난 것 같고, 전용 테트론 실도 동봉되어 있다는 점, 세세한 프로포션이나 비율 자체도 조정된 관계로 만약에 두 제품 다 안 만들어 본 상태에서 이 풀 메카닉스와 HG 둘 중에 하나를 고르라고 한다면 개인적으로는 저는 풀 메카닉스 에어리얼을 추천드리겠습니다. 네, 오늘은 이렇게 기동전사 건담 수성의 마녀 신제품 풀 메카닉스 건담 에어리얼 소개해봤습니다. 이, 이번 풀 메카닉스 에어리얼은 관절도 짱짱하고 부품 분할도 더 치밀하게 되고 각종 기믹도 업그레이드가 된 이 그만큼 HG 에어리얼과 이게 차별화가 되고 조립하는 만족도도 상당히 높은 이 상당히 잘 나온 제품이 아닌가 싶습니다. 저도 백사십사분의 일 스케일 위주로 모으다 보니까 이 조립할 때 부품이 작아서 손가락이 제법 상당히 아팠는데 간만에 백분의 일 스케일 제품을 만드니까 조립할 때 확실히 시원시원한 맛이 있었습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다음 시간에 또 다른 리뷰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